알겠습니다. 네, 두 번째, 김민석 오늘 총리 후보 사퇴하나? 이 정도면은 사실 사퇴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퇴해도 10번은 사퇴했어야죠. 박근혜 전 대통령 때 문창극 총리 후보 본인이 기독교인으로서 교회에 가서 했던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마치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여호와의 범죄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집트 노예로 정말 오랜 기간 있다가 출애굽 홍해를 건너서 모세의 리더에 따라 가나안으로 갔던 그에 비유하면서 대한민국의 국민, 대한민국 백성들의 고난, 일제시대 때 고난, 오히려 그것을 극복하는 그 역사를 신앙 간증적 차원에서, 종교적 차원에서 했던 그걸 이유로 해가지고 낙마시켰던 것이 민주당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거는 평생 일해본 적도 없고 사업해본 적도 없고 월급 제대로 일해서 받아본 적이 없던 작자가 돈이 어디서 그렇게 뭉칫돈이 났는지, 우리는 계좌에 금고에 현금 그렇게 넣어놓는 사람이 도대체 얼마가 됩니까? 그런데 8억 원이나 된 돈이 비는데 그걸 몽땅 은행에 넣어도 좀 누가 훔쳐갈까봐 보이스피싱 당할까봐 그러는데 은행에 또 아닌 본인 집 금고에 넣어놨다는 거 아닙니까? 장롱 속에 넣어놨다는 거 아닙니까? 예전에 2012년에 이재명이 그랬잖아요. 트위터에 돈 있는 사람들 장롱에 돈 넣는데 거기 있으면은 장롱이 이자 줍니까? 라고 물었던 그런 것, 김민석이 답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답하기는커녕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 어르신들이 이제는 엄호하기 바빠요. 엄호하기 바빠. 그래놓고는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삼으니까 문제를 삼고 있는 지금 주진우 국민의힘 국회의원에 대해서 지금 칼날을 지금 들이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 참네. 참. 아이고야, 참 머리가 참 아픈데요. 우리 주진우 의원이 어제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쓴 글이 있습니다. 눈에 띄는 오늘의 장면, 김영란법 위반이다. 김영란법 뭐예요?
이게 이해충돌 방지법 이런 것들 해서 뭘 경조사하면 5만 원 이상 돈 못 받고, 그리고 거기다가 포함까지 하면 10만 원 이상 못 받도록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어제 곽규택 민주당 의원이 그때 있었던 출판 기념회 때 그 당시에 김민석이가 국회 보건복지위원장으로 시절에 코로나 관련 책을 발견하면서 출판 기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랬을 그 출판 기념회에 각종 의료 관련 협회, 병원장 등 이해관계자들이 화환이 쭉 늘어선 사진을 청문회장에서 공개를 했습니다. 결국 보건복지위원장이 출판 기념회를 열었으니까 주요 유관단체장이 직접 가거나 사람을 보냈을 것이죠. 국회의원도 이해관계자에게 봉투를 받으면 김영란법 문제가 생기는 거죠. 유관기관장들이 책값 5만 원을 보냈을 리가 있겠습니까? 맥시멈이 5만 원인데 보건복지위원장은 입법권과 부처의 감독권이 있어서 직무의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만약에 김 후보자가 그 자리에서 수많은 이해관계자로부터 현금 총 1억 원 또는 1억 5천만 원, 두 번 해가지고 1억, 1억 5천에서 한 2억 5천 현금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출판기념회. 그거 받았다는 얘기를 직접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단속 공무원이 관리 감독해야 되는 게 단속 공무원이지 뭐. 지역 관할 없어 대표로부터 축의금 봉투 100만 원 받으면, 그리고 그런 영상이 방송됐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자리로 목 날아가는 거죠, 당연히. 그런데 그런 1인지하 만인지상 국무총리를 할 사람이 그런 짓을 한 것이 뻔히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이게 말이 되나요? 결국 김영란법으로도 형사 고소할 것이다 라고 예고한 것이나 마찬가지인 것이고요. 법은 누구에게나 평등하다. 그러면서 우리 곽규택 의원님 한 수 배웠습니다 라는 글을 썼었는데, 그래요. 뭐 참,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 정도면은 사실 이미 김민석이는 어제 밤 잠 자면서 교회에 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죄송합니다 하고 오늘 후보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말 양심이 있고 국민들 앞에 정말 사죄한다라는 마음이 있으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사퇴하는 것이 맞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 참. 사실 그 얘기 하잖아요. 우리 지난 윤 대통령 때 한덕수 국무총리 권한대행에 대해서 민주당이 요청했던 자료가 1000개가 넘습니다. 1090개 정도가 됐고, 이번에는 국민의힘은 능력이 부족해서 그렇습니까? 아니면은 김민석이가 한 개 없어서 그렇습니까? 100개도 안 되게 요청을 했는데 그중에 5개를, 7개를 냈는데 그중에 5개는 낼 수 없다는 그런 것이고, 2개는 김민석이 정치자금법 위반 형사사건 사건 번호하고 판결문이었으니까 사실상 아무것도 안 낸 거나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런데 민주당은 어떻게 했느냐. 총리 후보자 30년 전 할아버지가 증여해서 세금, 그 30년 전에 냈던, 부동산 거래 내역까지 다 내라고 했었던 거 아닙니까? 진짜 코미디입니다, 코미디. 어쨌든 출판 기념회에서 현금 수억 원 받았는데 액수는 못 밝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지금 우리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이른바 김민석 방지법, 검은 봉투 방지법, 검은 봉투법이라고, 검은 봉투 방지법이라고 부르는 게 맞겠죠. 네. 그래서 출판 기념회 투명하게 관리하고 했던 내역 신고할 수 있도록 하는 법 만들겠다고 하는 국민의힘. 누가 과연 정치개혁에 앞장서는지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참. 그리고 어제 김희정 의원도 또 나름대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얘기했듯이 국가의 예산을 책임지고 살림을 책임지는 국무총리 후보가 자기 뒷담화 까마지 말고 능력 검증해달라고 해서 그래요? 그러면 올해 2026년 국가 예산이 얼마죠? 라고 했더니만, 아, 그거 추계를 다시, 야, 민석아, 추계는 세입 예산을 잡기 위해서 얼마가 들어올지 추정해서 계산한다는 게 추계야. 벌써 윤 대통령이 내가지고 그것을 법으로, 예산은 입법주의, 예산은 법이에요. 법으로서 대한민국 2025년 예산은 얼마다라고 딱 써놨는데 그게 추계가 왜 필요해? 모르면 아닥이나 해. 짧은 기간 내에 준비를 하다 보니까 미처 그 부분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저도 옛날부터 알아요. 박근혜 대통령 때는 600조 넘기지 않으려고 어떻게든 500조 단위에서 뭘 했는데, 문재인이가 나오자마자 예산을 그냥 팽창 예산을 해가지고 600조를 한 방에 넘겨버렸잖아. 그러고 나서 매년 늘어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673조 원 정도 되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500조도 중반 정도 되는 걸 600조로 돈을 엄청나게 풀어버렸잖아. 그러면서 코로나 지원금이나 뭐나 하니까 돈이 풀리면 당연히 인플레이션이 나오는 거지. 그리고 최저임금 올리고 다 그래버리니까 인플레이션 나고, 인플레이션 되면 어떡해?
자산가치 폭등이지. 예전에 제가 기억하기에 작년 1, 2월 달 같은 경우에도 금 한 돈에 제 기억에 40만 원대 초반이었습니다. 42, 3만 원 정도 했었죠. 그런데 1년이 딱 지나고 난 지금 얼마예요? 60만 원이에요. 거의 한 돈에 58만 원, 9만 원, 60만 원. 부동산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아마 제 TV, 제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제가 가끔씩 좋은 글도 올리고, 그리고 저도 가끔씩 글을 올립니다. 이번 정부 들어서 추경 1차 12억, 그리고 12조, 그리고 2차 30조 해서 이렇게 되면은 국가 부채가 50%가 넘어갈 겁니다. 양적 완화, 어떻게 보면은 QE라고 하죠. 그러니까 quantity, 이거를 equalization, 그러니까 양적 완화 정책을 하면은 어떻죠? 돈이 세상에 풀리면은 자산 가치가 높아지는 것은 그거는 초등학교 6학년이면 사회에 나오는 거예요. 그럼 뭐냐? 그러니까 지금까지 윤 대통령 때 부동산 안정돼 있던 사람들이 이렇게 돈 풀면은 부동산 가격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지금 영끌해서 또 그 짓 하고 있잖아요. 주식 3천 좋습니다. 우리 주식 올라가니까 우리 계좌가 튼튼해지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지금 펀더멘탈 기초가 좋아집니까? 삼성전자 흔들흔들 한다고 하죠. 지금 상계 관세로 인해 가지고 우리나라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예요. 결국 경제 체질은 좋아지지 않는데 자산이 올라가는 것은 그건 버블인 것이고 어느 순간 그거는 꺼질 수밖에 없는 것이 경제의 기본 원리 아니겠습니까? 경제의 기본을 튼튼하게 해야 되는데 경제 기반은 개나 주어버리고 이게 자산 버블만 일어나고 있는다고 하면 이거는 언젠가는 부메랑이 돌아올 수밖에 없다는 것은 자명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걱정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세 번째 이슈로 바로 넘어가겠는데요. 고용노동부에는 노동만 있고 고용은 없나? 이게 뭐겠습니까? 세 번째 이슈.